저희 보고 싶은 사람 이리 와서 봐봐. 저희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행톡톡. 예. 진지한 지.
이렇게 뭐야, 작게 하니까. 네, 이제 오세요, 이제.
오.
그래, 이런 거 좋아. 아주 좋아.
오.
일단 뭐 연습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음.
자,
우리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행톡톡.
좋아요. 한번 더 갈게요.
오, 역시 한번 해봤다고, 그, 손 한번 들어주시고.
네. 자, 자, 준비.
<laughs> 어, 잘생겼다, 어.
우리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행톡톡.
오케이. 네.
저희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잠깐만. 아직 아니에요, 형님.
그 앞에까지 꼭 해야 되는 멘트?
자,
안 해도 돼. 그냥 교행톡톡만
그냥
자, 자, 자.
해도 돼.
조용히 톡톡이나 합시다.
자, 준비. 큐.
저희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행톡톡.
자, 용호 형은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하지 말고. 다시 한번. 자, 뒤로 하지 말고, 그냥 앞으로 그냥.
앞으로 이렇게.
응, 앞으로, 앞으로. 그냥, 쭉, 뭐, 좀, 너무 멀리 하지 말고. 이렇게. 준비하고, 손 내렸다가, 예. 예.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교행톡톡.
자, 톡톡, 뭐, 이렇게. 오케이. 다시 한번. 네. 할게요. 네. 자, 선생님 조금만 더 앉을 수 있어요?
키가 커서 그래. 키가 커서.
네.
<laughs>
자, 일단 준비하고.